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통하는 시장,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쏟아지는 햇살 속
아이고, 바깥에 그냥 우리 시은이처럼 <laughs> 애기 같은 애가 보이네요. 너무 이쁘네요. 첫 곡은 임영웅의 히어로, 김희재야 뭐야 뭐야, 캐리온의 아이오유 세 곡 들어볼게요. 아우, 예뻐요. <laughs>
내버려두지 마.
매주 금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좋은 하루 김외숙입니다. 어, 김희재 씨의 뭐야 뭐야 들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우리 <laughs> 정말 그 사랑이라는 거에 뭐야 뭐야 내버려 두지 말라고 항상 우리는 누구를 배려하면서 돌봐주면서 내버려 두지, 이 노래 들으면서 제가 느낌이 그랬습니다. 내버려 두지 않고 항상 관심을 둬야 되겠다 했습니다. 캐리온의 아이오유는 아, 시골 손칼국수 여사장님이 신청하셨는데 늘 변함없이 정말 늘입니다. 금요일마다 이렇게 신청곡을 해주시는 여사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그 노래 가사처럼 열정과 사랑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과 사랑으로 열정으로 맛있게 칼국수를 <laughs> 끓여주면 그거 먹고 기운 내고 늘 아자아자 하는 마음으로 들었습니다. 늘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그래야 돼. 건강이 우리가 늘 건강하니까 그냥 말은 건강하시고 건강, 건강이 최고야 최고야 하는데 아, 그게 안 됩니다. <laughs> 정말 아프고 나서 건강이 최고야가 나옵니다. 건강할 땐 다 가졌는데 그거를 못 느낍니다. 오늘 우리 건강한 모든 이들은 정말 건강해서 감사하다는 걸 느끼면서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의 히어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힐링되고 모든 스트레스를 싹 푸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거치, 거친 세상에 영웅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목소리로 노래 불러주셔서 너무나 고맙고 <laughs> 많이 영웅님이 많이 하시는 건행 모두가 하십시오. 다음은 안치환의 우리가 아니고 <laughs> 준호의 비와 당신 또 신청곡인데요. 저번 주에 어, 현대지물포 앞에 고사장님께서 건강식품 하는 사장님께서 신청을 하셨는데요. 제가 이 신청한 그것을 늦게 봤습니다. 그래서 못 틀었는데 오늘 틀어드릴게요. 안성준의 쏜다, 나훈아의 딱 한 번 인생 세 곡 들어보겠습니다.
쏜다니까.
아, 우리 이렇게 좋은 일이 많아가지고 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쏜다, 딱 한 번 인생, 이 두 곡은요. 현대지물포 앞에 건강식품 파는 사장님께서 신청하셨는데 저번 주에 신청하셨어요. 근데 늦은 시간에 제가 또 문자도 늦게 보고 못 틀어드렸는데 오늘 틀어드렸습니다. 너무 정말 딱 한 번 인생 우리 여러분 진짜 멋지게 아, 희노애락 뭐 가진 거 다 겪어도 무슨 상황에서도 <laughs> 멋지게 살다가 갑시다. 쏘면서 쏜다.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모든 일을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laughs> 모든 분들이 쏜다 하면서 쏘는 그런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우리 서로가 쏘면서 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아 기대해 봅니다. 간절히. 아, 비와 당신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날씨도 그래서 아, 비도 좋아하는 분들도 많고 당신도 그렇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비와 당신 너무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이, 이 말씀 드리는 것은 구리시 원숙택로 상인회에서는 숙택로 스탬프 투어 스탬프 받고 상품 받자 하는 이 공지를 에스제이 미용실 원장님께서 이 상인에서 임원이신가 봐요. 우리도 저도 구리 그렇게 오래 살아도 아주 생, 좀 조금 잘 몰라요. 여기가 어딘가 생소했는데 이 원장님께서 이 공지를 부탁을 드려서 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경마장 사거리에서 수택 삼 동 행정복지센터로 이어져 있는 도로에 자리 잡은 원수택로래. 거기가 상인회에서 함께하는 행사인데요. 원수, 원수택로 상인회 표시가 되어 있는 삼십육 개 점포에서 일 일 각 점포당 삼천 원 이상 구매 시 원수택로 상인회 가이드북에 스탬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월 십칠일까지 다섯 개의 스탬프를 받으신 분께서는 텀블러를, 열 개의 스탬프를 받으신 분께서는 손 선풍기를, 열다섯 개 스탬프를 받으신 분께는 골프 우산을, 이십 개 스탬프를 받으신 분들께는 시장 캐리어 가방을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사은품 증정기간은 시월 팔일 오늘부터 매일 오후 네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이십사 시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무인 카페 커피 공장에서 증정을 해드립니다. 행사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공일공 사일사오 삼이오육으로 공일공 사일사오 삼이오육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원수택로 거리 저도 어, 많이들 가봤는데 거기가 원수택로인지는 <laughs> 이제 알았습니다. 그, 어, 에스제이 미용실서부터 경마장 사거리에서 쭉 올라가면요, 길도 그렇고, 어, 많은 점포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시면서 각 점포당 삼천 원 이상이면 찍어드린다고 합니다. 받으셔서 선물도 받고 그러시면 좋잖아요. 이 공-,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아, 에스제이 미용실 원장님, 아, 이렇게 우리 상인 점포들을 이렇게 살리는 이런 원수택로 상인에서 이런 행사하는 것은 참으로 감, 감사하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늘도 많은 분이 가셔서, 어, 선물도 받아가시고 즐거운 쇼핑도 하시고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청곡인데요. 조항조의 사랑 찾아 인생 찾아, 김용식의 훨훨 두 곡 들어보겠습니다. 아, 김용림 씨의 훨훨훨 정말 아, 우리 마음을 <laughs> 정화시키네요. 마음을. <laughs> 신청곡인데요. 조항조의 사랑 찾아 인생 찾아 두 곡을 신청하셨는데 육삼이칠 님께서 이 여인은 꽃을 다루는 여인입니다. <laughs> 맘씨도 곱고 정말 착한 여인이에요. 요즘은 시골 손칼국수에서 도와주시고 계세요. 맘씨도 곱고 보면 정말 아, 힐링이 되는 분인데 몸, 몸 관리를 잘하세요. 그거 이상 이분한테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저도. 아, 우리 모든 세상 육신과 모든 것을 물처럼 바람처럼 날려보내라고 하네요. 이 가사에서 훨훨 날아다닙시다. <laughs> 그게 잘 안 되지만 노력을 해야 되겠죠. <laughs> 열정으로 늘 건강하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 찾아 인생 찾아는 우리 주변에 고개만 돌리고 정면으로 봐도 전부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늘 아, 아자아자 <laughs> 그것이 제가 바라는 겁니다. 참 감사합니다. 좋은 글 하나 들려드릴게요. 미래를 계획하는 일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을 후회 없이 사는 겁니다. 비밀편지의 박근호 <laughs> 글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마음에 와 닿습니다. 우리 계획이 미래에 얼마나 계획을 진짜 철저하게 잘 세웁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계획을 다 세워가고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서. 저는 이 글을 보고 아, 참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을 후회 없이 사는 겁니다. 이것을 보고 오늘, 오늘 하루에 좋게 해야 되겠다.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야겠다 하는 결심을 했습니다. <laughs> 정말 부끄럽게도 <laughs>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아, 힘내시고 아자, 정말 우리가 사는 것은 힘내는 일밖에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시간이 다 됐으므로 한석규의 전통시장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모든 인터넷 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